네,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 다섯 시 육 분 정도 됐고요. 조금 출금했습니다. 삼백으로 시작하고요. 오늘도 위로 백, 아래로 백 목표로 잡고 실수로 페어 뜨면 또 방종하고 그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플레이어 두 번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장줄이 거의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일단은 심심하니까 타이 한번 가고, 여기서 꺾는 자가 용자입니다. 못 갈 뻔했네요. 타이의 banker. 야, 기가 막힌 촉입니다. 처음부터 장줄은 거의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저의 개똥 철학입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요. 검증된 것도 아닙니다. 자, banker 한번 나왔고요. 왠지 플레이어가 한번 더 나와, 두 번 정도 더 나올 것 같죠? 미쳤습니다. 삼십오를 갔습니다. 이십오를 간다는 게. 항상 클릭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느낌이, 야, 거기서 이가 뜨네요. 아무래도 초반이라 게임 초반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게 맞추기가. 일단은 아, 처음부터 이렇게 이쁘게 여기서 모르겠습니다. 확률이니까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맞춰보고, 아, 이번에 못 먹으면은, 아, 타이. 못 먹으면은 다른 쪽으로 한번 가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오, 다행입니다. 삼십삼, 삼십오 잃고, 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지금 현재 삼백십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그대로네요, 뭐 거의. 왠지 아직까지는 조금 그림을 줄 것 같죠, 느낌이. 불안해서 또 타이를 갔습니다. 타이는 여러분들 너무 많이 가지 마십시오. 타이로도 막 녹습니다, 가끔. 아, 뱅커네요. 플레이어 두 번, banker 두 번. 플레이어 한 번, banker 한 번. 왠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결정했습니다. 어? 이번에도 이십구만 원이 됐네요. 야, 이제 게임은 한 오 분 정도 접어들고 있는데 느낌이 썩 좋지가 않습니다. 자신감이 없습니다. 지금. 간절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어저께 너무 많이 먹었나요? 아, 뱅커네요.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타이는 빼고 이 연패. 아, 여기 한번 희한하네요. 오늘 플레이어. 지금인데요, 그죠? 이게 원래 강하게 태워야 되는데 또 강하게 가야 될 땐 또 강하게 하지 못하고 어설픈 구간에서 강하게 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계속 먹어야 된다는 그 불안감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부담감이. 불안감은 아니고. 아, 이번에 한번 먹고 왠지 여기서 퐁당이 나오면 너무 이쁜 그림인데 여기서 한번 조졌고 여기서 한번 또 조지겠죠? 거의 보통 여기서 뱅커를 보긴, 본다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플레이어를 가야 되는 겁니다.
어땠습니까? 저의 분석이. 항상 역발상, 역질문을 해야 됩니다. 사람은. 뭐 이번이 증명이 되겠죠. 그러거나 말거나. 타이 안 갔습니까? 안 갔네요. 자, 그렇죠. 역발상, 역질문 항상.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아, 여기서 조졌으니 플레이어가 한 번 더 나오겠지. 이 구간이구나. 여기구나 하겠지만 여기선 또 그림대로 나와줍니다. 보통. 제가 맞게 하고 있는가 모르겠네요. 벌써 오십. 아, 조금 두렵긴 한데 약간 두렵습니다. 너무 자신감 있게 얘기한 것 같아요. 자, 빨리 까! 빨리 까라고. 아, 이거 다행입니다. 어떻습니까? 역발상, 역질문. 지금 한 팔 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아까 얼마에 시작했죠? 기억이 안 나네요. 삼백에서 시작했는지 이백에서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삼백구십 정도, 삼백에서 시작한 것 같죠? 그죠? 포인트는 벌써 많이 쌓였네요. 이것도 나중에 다 올릴 겁니다. 여기서 뱅커다. 저와 같은 생각이신 분 있나요? 카톡 주십시오. 공유하겠습니다. 느낌 좋죠? 그렇죠. 지금 보십시오. 아, 이게 참, 음, 금액이 조금 아쉽네요. 역발상 역질문 오늘 또 하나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사람들이 아, 그래, 역시 그림대로인가 보다 하면서 플레이를 가는데 여기서 banker랑 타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오늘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banker 하나. 제가 만 원 남겨놓은 이유는 타이를 가려고요.
일단은 목표 금액은 채웠고요. 이거 죽으면은 방종하겠습니다. 다행이네요. 마지막 거는 안 통했습니다. 일단 뭐 오늘도 여러분들 좀 전 제 기준에는 건승한 것 같고요. 포인트도 요것도 하면은 이제 한 사백십오 정도. 그래서 오늘도 목표 달성하고 어제에 이어서 조금 이제 이틀 동안 좀 많이 벌어놨네요. 이제 월말이 다가오는데 그래도 아주 굶주리지는 않겠습니다. 라면에서 냉동 삼겹살로 약간 업그레이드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재미없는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찰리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카톡 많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